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춘향가, 사랑가 중 짧은 대목을 좀 저와 함께 주고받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배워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디까지 할 건지 여러분들께 일단 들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업고 놀아 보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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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 이왕 여러분들 계시니까 저 한번 주고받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하실 수 있으시죠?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단전에 힘을 딱 주시고 저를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업고 놀아 보는디.
사랑가로 업고 놀아 보는디.
아유, 네, 제가 각인데 그래도 잘하시네요. <laughs> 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업고 놀아 보는디.
사랑가로 업고 놀아 보는디.
네, 좋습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그래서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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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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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이 내 사랑. 네, 좀 어렵죠? 자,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들으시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 사랑이로다. 이렇게 한번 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 내 사랑이로다. 자, 해볼게요. 시작. 내 사랑이로다. 네, 좋습니다. 아마도 내 사랑아, 아마도 내 사랑아. 네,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그때여 춘향과 이도령이
사랑가로 업고 놀아 보는디,
사랑가로 업고 놀아 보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그렇죠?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시작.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그렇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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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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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네. 이 내 사랑이로다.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아마도 내 사랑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